지난번에 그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를 증명하였는데 왜 운동량 연산자가 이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추가적인 증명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어, 증명하려는 것은 이것이죠. 증명하려는 것은 어우 쉣! 이것을 증명하려는 것이고, 어, 첫 번째로 어, 슈뢰딩거 방정식을 써보면 아이에이치 아니다, 슈뢰딩거 방정식을 쓰면은 이 형태가 나오죠. 엠에다가 라운드 제곱 이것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아이에이치 바로 나눠주면은 이것이죠. 여기다가 양변의 켤레복소수를 취하면은, 참고로 켤레복소수와 연산자는 교환이 가능한, 가능하기 때문에, 그 즉 다시 말해 뭐 굳이 이 t가 아니어도 어떤 항상 연산을 할 때 이렇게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변에 켤레 복소수를 취해주면은 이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양변에 여기는 psi bar를 곱해주고 여기는 밑에 있는 식에는 psi를 곱해주면은, 그러니까 여기 양변에 psi bar를 곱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엠분의 아이에이치 bar round 그리고 이게 되고요. 양변을 더하면은 양 양 이 식을 두 식을 더하면은 어, 이렇게 되고요. 이게 되고 어, 이것을 이렇게 바꿀 수 있거든요. 그 곱의 미분법을 생각을 한다면은 이렇게 증명할 수 있고요. 그러면은 어 우리가 운동량, 평균적인 운동량, 그러니까 딱 운동량을 계산할 수 없고 양자역학에선 평균적인 운동량으로 계산할 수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 정의를 해요. 질량 곱하기 어, 이렇게 이렇게 정의를 하고, 근데 이게 이게 이거이기 때문에 어떻게 다시 쓸 수 있냐면은 이렇게 쓸 수 있고 어 이거는 이렇게 쓸 수 있죠. 근데 이, 이, 이 식이 이 식이 어, 여기서 유도한 이 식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대입을 해준다면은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고, 여기서 부분 적분을 해주면은 음, 미분하고 그, 그냥 하고 적분하고, 참고로 그 psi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영에 다가가기 때문에 다항함수보다 빨리 영에 다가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 무한대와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 얘네가 영, 영이 되기 때문에 뭐 얘가 무한대로 간다 하더라도 얘네가 더 빨리 영으로 가서 이, 이 부분은 영이 됩니다, 항상. 그게 파동함수의 그냥 전제 조건이고, 그리고 그적, 미적, 미분하고 다시 적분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디엑스는 마이너스 아이에이치 바 이에다가 C 그 psi 이렇게 되고, 여기 부분도 부분 적분을 하면은 어
아니, 저번에 사왔잖아, 내가.
그러면은 여기, 여기 부분을 부분 적분하면은 그냥 하고 적분하고 그 그냥 하고 적분하고 미분하고 적분하면은 이게 되는데, 여기는 영으로 가고요.
덮고 그리고 물로 딱 씻혀 그냥.
여기가 부호가 다시 이제 플러스가 되니까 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돼서
반대로 반대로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어, 아 여기 round t가 아니라 round x죠. 생각해보니까. 그러면은 운동량 연산자가 어, 다음이라는 걸 증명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그 observable은 관측 가능한 물리량은 항상 관측 가능한 물리량의 평균은 어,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나타내면은
음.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풀어줘. 이자 남아.
Q psi dx 이렇게 쓰는데 어, 지금 운동량의 관측 가능한 운동량의 평균량이 이렇게 나타내어지므로 결국 우리가 증명하려 했던 P는 마이너스 에이에이치 bar round X round가 증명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불확정성 원리가 여기서부터 사실 보일 수 있다. 불확정성 원리가 불확정성 원리를 이런 것을 보일 수 있고, 다음번에는 어, 어떻게 하이젠베르그가 어떻게 하이젠베르그가 matrix mechanics를 생각했는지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